왜요, 왜요, 이게 뭐.
그냥 웃겨서.
뭐 왜 웃겨, 이게.
그러니까 왜 웃긴지 모르겠는데 그냥 웃겨 지금.
공격 vs 수비.
공격,
공격,
고기 vs 국밥.
고기,
고기,
아침형 vs 저녁형.
저녁형,
경기 전에 조용함 vs 시끌벅적.
조용한,
조용함,
혼자 해결한다 vs 아무에게나 연락해서 하소연한다.
혼자 해결한다.
혼자 해결한다.
그냥 뭐야?
오, 상남자들이신데?
똑같은데?
집중력 갑 vs 여유력 갑.
집중력,
집중력 갑,
루틴 철저 vs 루틴 프리.
루틴 철저,
루틴 프리,
성격이 닮음 vs 스타일이 닮음.
스타일.
성격, 음. 왜요, 왜요, 이게 뭐.
그냥 웃겨서.
뭐 왜 웃겨, 이게.
야구장 안에서 더 높다 vs 야구장 밖에서 더 높다.
와, 어렵다. 야구장 안
야구장 안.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되나?
기다려주세요.
네.
마지막 이야기도 기다려주세요.
마지막 이야기도 기다려주세요.